자, 이번 시간에는 여자들이 신데렐라 되는 방법, 상향혼 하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내가 무슨 병천동지할 신비스러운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런 이야기도 일부 있죠. 사회과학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기존에 다 알고 있는 건데 그걸 갖다가 누가 얼마나 논리적, 체계적으로 잘 풀어내고 실천하는가에 따라 달려있죠. 자, 옛날에 중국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중국의 도지사 같으면 우리나라의 왕급에 해당되죠. 도지사가 아주 유명한 도지사인데 부임을 했는데 그 시기 산에 아주 유명한 스님이 있다 그래서 찾아가 봤어요. 찾아가가지고 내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뜻맞아 납니다. 이 아주 도지사고 유명한 사람인데 이 양반이 스님한테 물어봤어요. 스님, 불교가 뭡니까? 이러니까, 불도가 뭡니까? 이러니까 착하게 사는 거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러니까 이 도지사가 불도 별거 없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스님이 쳐다도 안 보면서 먼산 보면서 뭐라 그랬냐 하면은, 3살 먹은 애도 알아듣는 이야기지만은 80 먹은 노인도 실천하기 어려운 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도지사가 잘못했다 그러면서 배움을 청합니다. 자, 여자들이 신데렐라 되는 상향을 하는 방법, 첫 번째는 기도다. 아이고, 무슨 꼰대 같은 소리 하느냐, 귀신 씨나라 까먹은 소리 하느냐, 그거 다 아는 거 아니냐. 다 알지만은 실천을 안 하고 못하죠. 흘려듣죠. 동서고금 모든 종교에서 기도를 강조를 하고, 난다 긴다는 뜬다는 유명한 사람들이 기도를 하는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성계가 왜 기도합니까? 자기가 왕이 될 거지만은 좀 순탄하게 되고 좀 빨리 당겨달라는 거죠. 그런 사람도 기도한다. 그리고 기업체 사장 부인들 유명한 기도처에 가서 겁나게 기도합니다. 또 고위 관료 마나님들 자기 남편 진급하게 해달라고 유명한 기도처 찾아다니면서 겁나고 허벌나고 진하게 기도합니다.
자, 사람은 타고날 때 우리는 별이라 그랬죠. 모든 별, 거시, 무시는 다 공전자전을 한다. 우리도 궤도가 있습니다. 정해진 사주팔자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걸 조금 궤도를 조금 크게 돌라 그러면은 필요해야 된다. 신, 대자연, 대생명, 대우주, 필요해야 된다. 허락을 얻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시집 잘 가게 하는데 3년은 기도해야 되겠죠. 언제부터 하면 되느냐. 여고 입학하면서 하면 되겠네. 틈틈이. 그럼 여러분, 내가 이야기하는 걸 갖다가 알아듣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하지도 않았죠. 좀 속으로 비웃고 있을 겁니다. 비난 댓글 안 달면은 천만다행이다. 그리고 두 번째 뭐냐 하면은, 여자는 나이가 무기고 깡패죠. 그러니까 20대 초반을 넘지 마라. 20대 초반은 안 넘으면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면 어떻습니까? 상향은 할 수 있죠. 2, 3, 3개 상향은 할 수 있죠. 세 번째 뭐냐면, 상대방 남자의 돈만 보든지 벼슬만 보든지 직업만 보든지 딱 요거만 봐야 되지 나머지는 다 포기해야 된다. 나머지 나이, 용모, 성격 이런 거 성적 매력 다 포기해야 된다. 여러분들이 포기 안 하려고 그러죠. 육각형 남자를 원하죠. 자기 자신은 생각도 안 하고 자기 자신은 일각형, 이각형도 안 되면서. 여러분, 난다긴다는 절세 인기 연예인들도 돈 있고 인기 있고 그렇게 뛰어난 인물과 몸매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예인들 어떻습니까? 남자가 돈 많다 그러면은 뭐 나이고 용모고 성격이고 다 때려치고 가죠. 연예인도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뭐가 갖춘 게 있다고 육각형 남자에다가 거기서 플러스 돈 많고 벼슬 높고 직업 좋은 사람 다 원하느냐? 말이 되느냐? 어제 인터넷에 우연히 보니까 무슨 미스코리아 출신 무슨 뭐 하버드의 무슨 또 대학 교수 합니다. 그 양반이 40대 초인데 뭐 30살 차이 나는 기업체 사장하고 뭐 비밀 결혼을 했다 이런 걸 갖다가 어떻게 봤어요.
미스 코리아 퀸에다가 하버드에다가 대학 교수에다가 이런 사람도 상향하려고 다른 거 다 포기하는데 여러분들이 뭐가 갖춘 게 있고 잘난 게 있다고 육각형을 다 바랍니까? 자, 네 번째, 세상은 음양이죠. 자, 결혼 후에 인내를 해야 된다. 자, 남자의 뭐 키, 용모, 성격, 나이 이런 거 다 배제를 해보고 돈, 권력, 벼슬만 보고 갖는 것도 뭐습니까? 참고 살아야 되죠. 근데 참고 살아야 되는데 뭐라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은 당연하고 가보지 않은 길에 대한 미련과 불만만 가지죠. 그러니까 평생이 괴롭고 또 그 못 참고 뛰어나오죠. 그 느끼하고 뭐 개차반이고 바람 피우고, 응? 이런 거 다 참아야지. 참 여자들이 희한한 게, 여자들은 절대 자기보다 못한 남자를 자기 배 위에 태우지 않습니다. 벌레 취급한다. 물론 명리학에서는 자기보다 못한 남자를 일부러 고른다는 그게 있다고 내가 여러 번 설명했어요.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 알고 있기로. 그리고 여자들은 또 어떤가 하면은 자기하고 동급이면은 동급하고 사귀거나 결혼하면은 손해봤다고 굉장히 억울해합니다. 자, 자기보다 한 단계, 두 단계 더 높은 남자하고 결혼하면은 이거는 평타 쳤다고 생각해. 본전이라고 생각해. 근데 여자들은 이제 세, 네 단계 더 위에 상향혼 하는 것을 갖다가 이게 진짜 상향혼이라고 생각하고 신데렐라고 생각하죠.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런 자기보다 세 단계, 네 단계 높은 곳에 가면은 지가 기죽죠, 스스로. 그것도 무시당하죠. 지 맘대로도 안 되죠. 그러니까 지가 신데렐라 되는 건 생각도 안 하고 처음에는 잠깐 좋아하다가 열등감 생기고 무시당하고 지 맘대로 안 된다고 친정에 가서 친구들한테 가서 저거 자식들 모아놓고 너그 할아버지, 친할아버지, 친할머니 나쁜 사람이다. 너그 고모 나쁜 사람이다. 너그 아빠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또 세뇌를 하고 불평불만을 해제끼는 거야. 못 참고 뛰어나온 사람도 있고. 자.